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비빔냉면 준비했고요. 여기 수육이랑 보쌈김치, 새우젓, 쌈장, 여기 냉면 육수도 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수다. 와.
네, 오늘은 비빔냉면이랑 수육 같이 먹어봤는데요. 이 매콤새콤한 비빔냉면이랑 기름진 수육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정말 맛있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수다.